이제 제목 봐봐. 뭐라고 돼 있어? 부등식은 부등식인데 뭐가 돼?
구간이 항상
구간이 있어, 구간이. 그럼 똑같아. 다만 구간만 잡는 거야. 그래서 다음 문제를 봐봤더니 이러고 생겼어. 자, 항상 여기 봐봐. 부등식인데 항상 성립하도록 돼 있잖아. 부등식인데 항상 성립하도록 돼 있어. 어이?
아니?
부등식인데 항상 성립하도록 돼 있다고. 어이?
네.
그러면 써봐, 식 써. 4x 3승. 아이고 너무 무서워. 이쪽으로 가네. 4x 3승 x제곱 마이너스 2x가요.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k예요. 이렇게. 춤춰? 대박.
예은이 춤 잘 춰요.
오늘 기분 좋네, 예은이가. 자, 그럼 봐봐.
예은이 춤 동아리예요.
에방.
요걸 할 건데 마이너스 k잖아.
네.
그럼 어찌해야 돼?
K가 넘겨요.
넘겨요. 넘겨요.
여기 넘겨야 돼, 이렇게. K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x의 3승 넘어와서 3x의 제곱 넘어와서 6x 이렇게. 여기까지 갔어?
네.
오케이, 여기까지 갔어. 여기까지 갔어? 자, 그러면 이제 이놈에다가 y라고 붙이고 이놈에다가 y라고 붙인 거야.
서수정에서도 이렇게 써요?
어?
선생님 이거 등호 안 써요?
어?
등호.
너 써. 써. 팁은 뭐라고? 미지수가 반드시 플러스가 돼야 하는데 해설이 말이야.
양수.
정석도 그러고 개념원리도 그러고 쌤도 그러고 해설이 막 다 뒤죽박죽이야. 그래서 애들이 이거 일관성을 잘못 유지하면 문제 풀이 방법이 되게 많은 줄 알아.
에헤이, 그러면 안 되지.
근데 문제 풀이 방법 몇 개야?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안 보여, 여기 한 개. 이제 알겠지? 오늘 혜진이가 집중, 아까는 좀 산만했는데 이제는 집중이 잘 듣네? 오늘 내가 너를 집을 안 보내면 너는 완벽하게 이해할 것이야.
앞에 칭찬으로 시작해서 뒤에도 칭찬일 줄.
얘를 그림 그려, 이제. 봐봐. Y prime은 3분의 3 12x의 제곱 플러스
아,
6x 플러스 5x 0.
이씨, 너 갑자기 너 한숨을 왜 쉬어, 이씨.
에?
그 한숨을 왜 쉬어?
아니, 너무 위태로워요, 저거.
그래도
배고파서 저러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6으로 나눴어. 그랬더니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 되네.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1.
어차피 방정식 구할 거니까 부호는 크지 않고.
네.
그래서 인수분해 됐네.
아니에요.
아, 똥 싸네.
2x x 1 플러스는 0입니다.
네.
X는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1입니다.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x는 1.
1입니다. 됐지?
네.
자, 이제 그래프로 가자. 아고 정말 귀찮다. 마이너스 2분의 1과 1이 된다. 1까지는 괜찮아. 여기다 1 넣어봤어. 마이너스 4, 3, 6. 몇이야? 5야.
5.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넣었는데, 아, 싫다.
그냥 답을 보죠.
아니, 넣을 필요가 없지.
네.
왜?
범위에 안 들어왔어요.
그렇지.
네?
음.
무슨 범위요?
2보다 크거나 같대잖아. 실은 이 새끼도 필요가 없지.
네.
그러네요.
엥?
네.
그러네. 괜히 했네.
얘도 필요가 없잖아.
네.
그래프 그려야지.
그러니까 자기 손발을 그냥 걸으려면 동그라미를 좀 하란 말이야.
넵.
어쨌건 1 넣었을 때가 몇이고 마이너스 2분의 1 때 몇이대로 그림을 그리려고 했는데 최고차항부호가 뭐였어? 마이너스였지?
네.
이거 올라갔다가 뭔가 이렇게 막 될 거야. 몇인지 관심도 없어.
네.
x가 몇이래? 2보다 크거나 같대. 여기서부터만 관심이 있는 거야, 여기만.
네. 그렇군.
네.
F2를 넣어봐. 2를 넣었더니 마이너스 4, 8, 32, 2 넣었더니 4, 3, 12, 2 넣었더니 10이네. 그럴 때 몇 됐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됐네.
그렇네.
이거 열린 방으로 보면 마이너스 8로 보이네.
네.
진짜네.
그래서 K가 그거보다 커야 한다네. 등호 붙었잖아.
네.
등호 붙여주네.
마이너스.
그리고 뭐라 그래?
마이너스 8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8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근데 최소값 구하라니까 마이너스 8입니다.
진짜네.
이렇게. 이해가 안 가?
가요.
오케이, 오케이.